안녕하세요. 새로운 꿈의 교회 안유진 전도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이 디모데라는 사람은요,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인 아버지를 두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 누구보다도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을 뛰어넘어서 복음을 전하기에 아주 적합한 사역자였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 유대인들이 디모데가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디모데는 어머니가 유대인이었으나 아버지가 헬라인이었기 때문입니다. 5절의 뒤쪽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더라. 복음을 전도하기 위해서 디모데가 다른 유대인들에게 유대인으로서 받아들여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증표라고도 할 수 있는 이 할례 여부 또한 중요했습니다. 아시잖아요. 이 유대인 족속들이 얼마나 배타적인 공동체였는지. 그래서 본문 3절을 다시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하지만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할례를 주는 것도 그리고 디모데의 입장에서도 할례를 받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 할례가 구원에 이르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바울은 이방인에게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 그렇게까지 가르쳤는데 지금에 와서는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앞뒤가 안 맞는 행동을 보면서 분명히 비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디모데의 입장에서도 할례를 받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받지 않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할례를 굳이 받아야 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바울은 남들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디모데 또한 복음을 위해서라면 자신이 감수해야 되는 이 불편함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이 복음이라는 진리가 훼손되지만 않는다면 그 외의 모든 것들을 바꾸고 수용할 수 있는 마음과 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이처럼 과감한 결단으로 순종하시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던지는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어릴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갔었는데요. 제가 유학을 간 동네는 미국에 있는 알라바마라는 주입니다. 제일 남쪽에 있는 아주 시골인 동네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유학 생활을 할 시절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제가 사는 지역에는 동양인들이 거의 없었어요. 제가 다니는 고등학교에도 동양인이 저와 형들을 포함해서 3명 정도밖에 다니지 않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학교에 다니는 이 친구들이 동양인들을 처음 보니까 엄청 신기해하더라고요. 처음에 저희가 학교에 들어갔을 때 막 슈퍼스타가 된 마냥 많은 친구들이 말을 걸어주고 그랬습니다. 나중에는 마냥 좋아해주지만은 않았는데 몇몇의 친구들이 동양인인 제가 이렇게 관심을 받는 게 싫었는지 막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미국에서는 동양인을 놀릴 때 하는 행동이 있는데 제가 지나갈 때마다 이런 행동을 하더라고요. 이 표현은 동양인들의 눈이 이제 옆으로 찢어져 있어서 인종차별을 하기 위한 행동입니다. 처음에 저는 그거를 볼 때마다 진짜 기분이 너무 나빠서 막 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반응을 하니까 재밌었는지 오히려 인종차별을 멈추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생각을 한번 바꿔봤어요. 내가 동양인이니까 눈이 찢어진 게 맞고 애들이 놀린다고 하더라도 사실 기분만 나쁘고 자존심만 조금 상하는 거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크게 문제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놀릴 때 웃어 넘기면서 그 친구들이 바라보는 그냥 그 동양인이 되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 나 눈 찢어졌다. 내 눈 이래. 근데 너희들 눈은 어떤지 아냐? 너희들 눈은 이렇게 크다. 오히려 이렇게 반응을 하니까 그 친구들이 더 좋아하면서 이제 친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의 길을 걷다 보면 자기 부인을 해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당장에 내가 느끼는 나의 기분을 부인해야 하고 나의 자존심을 부인해야 합니다. 하기 싫어도 나의 의지를 부인하면서 순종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적 있지 않으세요? 내가 이런 수모를 당하면서까지 내 기분이 이렇게까지 상하면서 내가 배려해야 하나? 내가 양보를 해야 하나? 교회에서도 사소한 다툼이 있을 때 잘못한 건 분명히 상대방인데 왜 항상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굽혀야 하는지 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좀 어때요? 기분이 좀 나쁘면 어때요? 내 자존심이 좀 상하면 뭐 어떻습니까? 물론 조금 상하는 게 아니라 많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먼저 배려하고 먼저 손 내밀고 용서하면 공동체의 모습이 회복된다는데, 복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데 그깟 기분과 자존심이 그렇게 그거를 굽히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사랑하는 꿈의 성도 여러분, 저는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실 때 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자신이 겪게 될 수치와 치욕과 고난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신경 쓰지 않았죠. 신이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겪게 될 수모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위해서 인간의 육신으로 이 세상에 내려오십니다. 누구보다도 영화롭게 하나님과 함께 계셔야 할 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자신의 안위나 감정은 철저히 배제시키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 많은 고통과 고난을 견뎌낸 것이죠. 만약에 예수님이 저희들처럼 내가 왜 그래야 돼? 내가 왜 그 수모를 겪으면서 내가 왜 그 치욕을 당하면서까지 인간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돼? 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그리고 지금 아침 묵상을 함께하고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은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랑하는 저희들을 위해서 인간으로 죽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한없이 연약하고 불완전한 인간이 되었고 수많은 치욕과 아픔을 견뎌냅니다. 모욕을 당하면서 겪는 치욕과 모멸감. 그런데 그게 뭐 어때서? 육신으로 경험하게 되는 그 고통과 아픔. 근데 그게 뭐 어때서? 저는 이게 바로 진정한 사랑인 것 같습니다. 내가 먼저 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먼저 되는 인생. 나의 것을 우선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우선시되는 인생. 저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에서 나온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할례를 행한 바울과 할례를 받은 디모데처럼 저희들도 자신의 것을 먼저 부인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분이 우선시되고 나의 자존심이 우선시되고 나의 체면이 우선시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상황에도 복음이라는 진리를 우선시하고 복음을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아끼지 않는 꿈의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복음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체면과 나의 기분과 나의 자존심을 먼저 부인하고 오직 십자가의 보혈을 생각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먼저 부인하신 예수님을 닮아가며 오직 복음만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길을 걸을 때 저희의 삶의 자리에서 과감하게 결단하고 담대하게 나아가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람처럼 불처럼 진리의 영 임하사 멈춰있던 내 삶을 움직이시네. 도우시는 보혜사 내 속에서 일하사.